안녕하세요. 오늘은 힘들이지 않고 강아지를 관리하는 요령에 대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교육만큼이나 중요한 게 강아지 관리라고 할 수 있는데요. 때로는 빗질을 하고 귀 청소를 하고 목욕 후 드라이를 할 때 강아지가 지정한 장소에 가만히 있어 주어야 되는데 좀처럼 가만히 있지 않고 발버둥 친다든지 아니면 깨물려고 한다든지 그러한 사례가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대부분 그러한 문제는 그런 케어하는 과정에서 그런 기억이 긍정적이기보다는 부정적인 경험이 많고, 또는 한 장소에 있지 않고 도망가면 안 해도 된다라는 기억이 있기 때문에 그러한 문제가 빈번하게 발생되는 것인데요. 과연 오늘은 어떻게 해야 강아지가 힘들이지 않고 그리고 편안해 하면서 즐겁게 교육을 받을 수 있는지, 관리를 받을 수 있는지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교육을 시작해 보도록 할 건데요. 먼저 준비물이 한 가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어느 정도 지면하고 높이가 있는 이런 계단이나 아니면 강아지가 좋아하는 이런 쿠션이 있으면 좋은데요. 강아지가 이 지면하고 높은 곳에 있으면 약간 다소 불안정하기 때문에 어, 이탈하려고 하지 않고 가만히 있는 모습이 관찰이 될 수 있고, 또는 집중적으로 포인트를 줄 수 있기 때문에 어, 케어를 하는 이 사람의 입장에서는 어느 정도 쉽게 도망가지 않고 이동하지 않는 지면하고 높이가 있는 곳이 좋다라는 것을 감안하시고 이제 교육을 시작해 볼 건데요. 처음에는 강아지가 이렇게 내려와 있는 상태에서 간식을 이렇게 준비를 하신 다음 올라갔을 때 아니면 올라갈 수 있게끔 계속 힌트를 주셔서 계단이면 계단에 아니면 쿠션이면 쿠션에 이렇게 올라가는 연습을 먼저 해주시는 겁니다. 여기서의 포인트는 보상을 한 다섯 번 정도 해주시고 한 번은 바닥에 다시 올라오게끔 하시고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정도 주시고 한 번은 바닥에 해주셔서 이 쿠션 밖보다 쿠션 위가 좋은 일이 더 많이 생긴다라는 걸 알고 강아지가 이렇게 내려놓더라도 쿠션에 계속 올라가고 싶은 마음이 들 수 있도록 집중적으로 연습이 필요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손으로도 내려보시고 아니면 간식으로 꼬셔보셔도 이쪽으로 올라가는 정도가 돼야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는 것인데요. 자, 조금만 더 해볼게요. 올라가면 주고, 두 번, 세 번, 네 번 주고, 한 번은 바깥에 주고, 올라가면, 올라가면 주고, 다시 또 내려도 보고, 올라가면 주고. 자, 이런 정도로 연습을 충분히 해주신 다음에 이제 빗질하는 것으로 오늘 영상을 해볼 건데, 어, 빗질하는 것으로 오늘 교육을 해볼 건데요. 자, 처음에는 이제 강아지가 좋아하는 간식을 이렇게 드시고, 자, 오늘은 이 빗질하는 걸 위주로, 어, 영상을 촬영할 건데요. 먼저 첫 번째 과정이 능숙하게 진행이 된 다음에는 강아지한테 스킨십을 어느 정도 이렇게 만지는 척을 하고 보상해 주시고, 만지는 척을 하고 보상해 주시고, 아니면 이렇게 빗질도 좀, 빛도 좀 보여주면서 보상해 주시고, 빛도 보여주면서 보상해 주시고, 그러면서 하셔야 되는 것은 방금 첫 번째 단계 했던 것처럼 내려오게 하고 빗을 들고 있어도 올라오게 하는 <laughs> 빗을 들고 있어도 올라오게 하는 이러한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빗을 보여주거나 <laughs> 빗을 보여주거나 내가 만지는 척을 해도 스킨십 후에는 좋은 일이 일어난다라는 걸 알려주신 다음 이렇게 차츰차츰 이 빗질을 해보는 건데요. 이렇게요. 이렇게 이렇게 빗질 후에는 좋은 일이 있다라는 것을 알려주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이러면서 테스트 해보는 것은 빗질하는 과정을 좋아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이렇게 지정한 공간에 올라올 수 있게끔 교육이 먼저 되었는지가 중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지정한 장소에 올라오는 것만으로도 뭐 이렇게 귀 청소를 한다든지, 이렇게 귀 청소를 한다든지, 뭐 발톱을 자르는 척을 한다든지, 아니면 빗질을 이렇게 앞에서도 뒤에서도 때로는 이렇게 드라이로 윙, 윙 이렇게 했었을 때도 효과가 있기 때문에 어, 지정한 장소에서 가만히 있는 연습이 기본적인 관리를 하는데 어, 핵심 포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영상 간단하게 준비해 보았는데요. 이 간단한 교육만으로도 여러분이 관리를 하실 때 불편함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어, 이번 영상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